안녕하세요. 저희는 텐세그리티를 주제로 경남중등수학축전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먼저 텐세그리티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기 전에 텐세그리티의 원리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장력을 뜻하는 영어 단어 tension과 structural integrity를 합친 말로 장력을 이용해 만들어진 안정된 구조체라는 뜻을 가진 텐세그리티의 원리는 텐세그리티 구조물 가운데서 서로 밀어내는 힘인 척력을 받는 실과 구조물의 꼭지점에서 잡아당기는 힘인 인력을 받는 실이 서로 힘의 평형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힘의 평형이란 어떤 물체에 가해지는 힘의 합력이 0이 되어 운동 상태가 변하지 않고 유지되는 상태, 즉 힘이 작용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현상이며, 이러한 힘의 평형 덕분에 텐세그리티가 공중부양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힘의 평형에는 조건이 있는데요. 두 힘의 크기가 같아야 한다. 두 힘의 방향은 반대여야 된다. 두 힘은 서로 같은 물체에 작용해야 한다. 힘의 합성이 가능해야 된다입니다. 이러한 힘의 평형의 예시 중 하나로 지금은 보기 힘든 추저울이 있는데요. 추저울이란 한쪽에 측정이 필요한 물체를 얹고 다른 한쪽에 무게추를 올려 힘의 평형을 이루게 하여 측정하는 장치입니다. 이처럼 미는 힘과 잡아당기는 힘이 평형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텐세그리티는 안정적인 구조를 지닐 수 있습니다. 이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15cm의 나무 막대 8개와 낚싯줄, 글루건, 투명테이프, 그리고 가위를 준비해줍니다. 나무 막대 3개를 엇갈리게 두고 정삼각형을 만듭니다. 글루건으로 이것을 고정해주고 똑같은 정삼각형을 하나 더 만들어줍니다. 긴 변을 기준으로 한 변을 30도의 사선으로 자른 14cm, 10cm 막대를 준비합니다. 위쪽 정사각형 틀의 한 변 가운데에 긴 나무 막대를 고정하고 그 변과 마주보는 아래쪽 정삼각형 틀의 꼭지점에 짧은 나무 막대를 고정하여 두 막대가 일치하는 직선상에 놓이도록 붙입니다. 그 다음으로 정사각형 틀에서 각각 마주보는 두 꼭지점을 실로 팽팽하게 묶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렇게 텐세그리티 구조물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다소 어려운 부분이 있었지만 잘 만드셨을 거라 믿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